반갑습니다. 와룡봉추입니다. 자, 오늘 7월 26일 월요일 오전입니다. 미국 시장 얘기 잠깐 좀 드려보고 우리 시장 그리고 에이치엘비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얘기를 들어보시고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 먼저 나스닥입니다. 미국 시장 지난주 금요일 날 3대 지수 모두 상당히 괜찮은 모습을 보였고요. 신고가들을 다 이렇게 만들어내는 모습이었습니다. 경제 지표는 대체적으로 좀 혼조세를 보였는데요. 7월 제조업 PMI 같은 경우는 컨센보다도 훨씬 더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만, 반대로 이 서비스업 PMI 같은 경우는 컨센에 미치지 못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혼조세를 보였고요. 확진자들 수가 계속해서 급격히 늘어나는, 전체적으로 지난주 주 후반 들어와 가지고 확진자가 1일 평균 11만 명을 넘어서면서 파우치 소장 같은 경우가 지금 현재 미국 좀 제대로 된 방향으로 가고 있지 못하다, 조금 걱정스럽다 우려를 전달을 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음 주 시장에서 이제 실적 발표가 나오게 될 대형 기술주들, 마이크로소프트나 아마존이나 애플, 페이스북 이런 이 기업들의 실적을 이제 기대하면서 목요일, 금요일 연속으로 실적에 대한 기대감을 키우면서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좀 더 중요했던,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 중에 하나는, 지금 보시면 이 캔들 자체가 갭으로 뜨고 시작을 해서 몸통을 만들어냈다라는 거, 요게 지금 중요한 캔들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었을 때 이렇게 마감이 됐다면 내일 같은 경우는 하루 쉰다 하더라도 최근 지금 5거래일 연속 지금 급등 추세이기 때문에 조금 쉴 수도 있어요. 쉴 수도 있는데 이 자리 내줄, 14,800짜리를 한번 내줄 수도 있긴 있겠습니다만, 이제 전체적으로 봤었을 때 여기까지 내려오기보다는 약간 내려온다 하더라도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도전을 하게 되는, 그러니까 방향은 일단 상방으로 잡힌 상태이긴 합니다. 이번 주 어제도 일단 이번 주 증시 전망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차트상으로는 지금 상당히 긍정적인 흐름을 만들기는 했습니다만, 모멘텀적인 측면에서 놓고 봤었을 때 이번 주 FOMC가 있고요. 그리고 이번 주 주말까지 해서 부채한도 협상 노이즈가 지금 남아있죠. <clears throat> 이 부분이 뭐 예를 들어서 부채한도 협상 같은 경우 결국은 되긴 하겠습니다만 공화당 쪽에서 지금 일단 뭐 쉽게는 안 해줄 거다라고 이미 얘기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노이즈가 조금 있을 수가 있겠고, 최악의 경우 뭐 셧다운 우려가 가능성이 없다고 얘기할 수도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 부분 때문에 눈치 보기가 나올 수는 있어요. 주 중반 후반으로 넘어갈수록 그럴 수는 있는데 전체적으로 만약에 그런 눈치 보기가 나온다 하더라도 여기까지 내려오기보다는 여기 중간 자리 정도에서 예를 들면 대략적으로 여기 저 시가가 14,650 또는 14,700 정도, 요 정도 사이를 저점으로 놓고 한번 다시 돌려내는 흐름, 요렇게 나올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2분기 실적이 지금 뭐 예상치보다 상당히들 좋게 나오고 있잖아요. 원래 미국이 이 보수적으로 컨센을 잡기 때문에 그 컨센에서 실제적으로 나중에 실적 발표를 하게 되면 컨센을 대부분 다 상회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근데 올해 2분기 같은 경우는 여느 때에 비해서도 훨씬 더 많은 서프라이즈율을 보여주면서 시장의 하방 경직은 일단 만들어주고 있는 듯한 모습입니다. 따라서 얘가 일단 이 자리를 완전히 안착한 상태는 아니기 때문에 이 자리에 대한 지지 테스트가 요번 주 아마 진행이 될 것 같은데, 주중에 조금 밀린다 하더라도 결국에는 다시 올라와서 돌파하는 시도가 나올 걸로 일단 보고 있습니다. 그 부분으로 놓고 따진다라고 한다면 전체적으로 봤었을 때 오늘 약간의 조정이 아주 견조한 조정이 될 가능성도 상당히 높겠다. 전혀 지금 문제가 없는 그림으로 가고 있는 상황이다. 다만 대외적으로 모멘텀들이 조금 지금 불안불안한 모멘텀들을 지금 가지고 있기 때문에 눈치 보기를 해야 하는 정도의 상황. 이 눈치 보기가 좀 강한 조정으로 이어지기보다는 견조한 조정으로 살짝의 조정을 주고 다시 위로 방향을 잡을 가능성이 조금 더 높아 보인다. 일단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물론 변수는 지난주 제가 금요일 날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기존의 실적 발표를 했던 기업들 중에 실적이 상당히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서프라이즈를 냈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하락한 종목들이 제법 많았어요. 3분기 이후 컨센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벌써 뭐 제법 오래전부터 말씀을 드렸잖아요. 뭐 6월 말 정도부터 아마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당장 나올 실적이 중요한 게 아니라 예를 들면 con call 같은 데서 뭐라고 얘기하느냐, 3분기 이후 실적이 어떻게 될 걸로 예상하느냐, 그 부분이 더 중요하겠다. 일단 그 부분으로 체크를 해보셔야 될 겁니다. 전체적으로는 우호적인 흐름을 가져갈 것으로 보고 있다. 전주에 비해서 상승폭은 떨어질 겁니다. 눈치 보기가 지금 이벤트가 두 개나 있기 때문에 그 눈치 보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눈치 보기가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조정 가능성이 있기는 합니다만 그 조정이 아주 견조한 정도의 조정이 나올 것이고 그 조정 이후에는 반등이 나오는 이런 그림으로 갈 가능성이 조금 높아 보인다.
오늘 우리 시장 같은 경우에 일단 갭으로 뜨고 시작을 한 다음에 한번 쫙 눌러놓고 지금 현재 바닥 잡고 있는 구간입니다. 안정화를 만들어내고 있는 구간입니다. 물론 지금 다시 살짝 또 밀리고 있는데 현재 외국인들 이 선물 매도가 지금 조금 많습니다. 선물 매도가 좀 많아서 뭐 현물 매도도 있습니다만 현물 매도보다는 선물 매도가 많기 때문에 지금 밀려 있는 흐름이기는 한데요. 전체적으로 시장 전체적인 수급도 그렇게 썩 좋지 않은 상황이긴 합니다만 더 악화되지는 않고 있는 시장 수급이 더 악화되지는 않고 일정 정도 유지해주는 정도의 흐름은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앞서 미국 시장 형태를 말씀드렸던 걸 참고해서 본다라고 한다면 우리 시장 같은 경우 오늘 요 자리 정도에서 안정을 취한 이후에 약간의 반등이 조금 더 나올 걸로 보여지고요. 약간의 반등이 나올 걸로 보여지고 이번 주 눈치 보기가 조금 진행된다 하더라도 크게 문제는 없을 걸로 본다. 우리 시장의 레인지는 어제 이번 주 증시 전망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3220 정도가 저점 라인 정도를 보고 있고요. 고점으로는 조금 더 올라갈 수 있는데 사실 오늘 조금 더 올려서 2위로 올라가기를 바라기도 했었는데 일단 지금 출발은 그렇지는 못한 상황입니다. 21선 지금 지난 금요일에 의해서 이어서 오늘도 21선의 저항을 일단 맞는 모습이고요. 다만 오늘 아래꼬리 이렇게 달아주고 마감을 하게 되면 전혀 문제는 없겠다. 오늘 일단 제가 무방에는 3260에서 3270포인트 도전은 있겠지만 돌파는 조금 돌파 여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다. 좀 쉽지 않을 수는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조금 더 올려줄 수도 있는 상황이긴 한데 조금 현재까지는 좀 아쉬운 모습입니다. 오후장에는 아마 아래꼬리 정도는 조금 더 달아주지 않을까. 그래서 내일 다시 한번 3260에서 70짜리 돌파 시도가 한 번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 일단 조심스럽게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시장이 지금 현재는 그렇게 썩 좋은 모습은 아닙니다만 시장을 아주 부정적으로 봐야 될 정도의 상황도 현재는 아니다. 일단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현재 움직이고 있는 섹터들 보게 되면 이 탄소 배출권 관련한 이 섹터들, 메타버스, 아침에 이 카벤 관련주들 좀 움직였는데 지금 쑥 또 쑥 들어가 버렸죠. 그 다음에 카메라 모듈 섹터들, 이런 섹터들 지금 조금 괜찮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시장에서 매수하고 있는 종목들을 보게 되면 포스코, SK 하이닉스, 카카오, 현대글로비스 정도 눈에 띄고요. 매도 상위 쪽에서는 LG생활건강, 현대모비스, 삼성전자, 삼성 SDI 정도 눈에 띕니다. 코스닥 시장 쪽에서 외국인 매수세가 괜찮은 종목들을 보게 되면 에코프로비엠, KMW, 아프리카TV, 바이오니아, 이녹스 첨단소재, 삼천당제약 정도 눈에 띄고요. 매도 상위 쪽에서는 카카오게임즈, 우리기술투자, 휴마시스, 원익큐브, IOK, 클래시스, 펄어비스, 에이스테크, 현대바이오 정도 눈에 띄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단 시장 지금 또 살짝 또 밀림이 나오고 있는데 일단 안정화가 1차적으로 좀 중요할 것 같고요. 안정화가 나오고 나면 아마 반등이 조금 더 나오게 될 겁니다. 현재 이 자리에서 안정화를 시킬 수 있는 이 횡보는 어느 정도 잘 보여줬거든요. 한번 누른 이후에 반등 조금 나와주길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자, 에이치엘비입니다. 지난주 금요일 날 제가 말씀을 드릴 때 이 밑에서 놀고 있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밑으로 볼 가능성이 일단은 좀 높을 것 같고, 오늘 혹시나 적은 확률이지만 미친 척하고 이 34,500원 근처 자리에다 갖다 붙여 놓으면 다음 주 그나마 또 조금 나아 볼만 할 수 있는 한 주 정도 최소 조건 충족하고 한 주 정도 더 볼 수 있는 요 자리 안착 가능성을 조금 더 볼 수 있는 그 말씀을 드렸는데, 그다지 높지 않은 확률을 지난주 금요일 날 오후장에 들어 올려가지고 만들었습니다. 일단 조금 의외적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 일단 지금 이 캔들상으로 놓고 보면 상승장악형을 만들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오늘 반작용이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현재 34,500원 위로 올려주고 있는 모습인데, 거래량도 지금 여느 때 시간대 대비해서는 그렇게 적은 거래량은 아닙니다. 분봉 수급을 보게 되면 분봉도 오늘 요 상승 과정에서 나온 수급들이 그렇게 나빠 보이지도 않았어요. 물론 지금 되돌림이 조금 일부 나오고 있습니다만 대략 이 정도 자리에서 오늘 조정을 보이면서 요 정도 자리에서 유지를 해준다라고 한다면 오후장 후반에는 다시 한번 반등도 가능성이 있긴 합니다. 이 자리 안 내주면, 이 자리 내주면 다시 돌아올 거고요. 근데 지금 현재 그림에서 놓고 봤었을 때 다시 내려오기보다는 몸통을 어느 정도는 가진 그림 만들어 줄 가능성 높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 여기서 오늘 고점 더 안 높이는 게 더 나을 수 있고요. 요 상태에서 요거 마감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 마감 나쁘지 않고 요거보다 윗꼬리를 조금 더 잡아도 괜찮습니다. 그래주고 나면 나중에 요 자리에서 한번 맞기는 할 텐데 내일 정도가 되겠죠. 그렇게 되면 한번 맞긴 할 텐데 맞고 이 자리 다시 지지한 다음에 다시 한번 돌파 시도가 나오는 요런 정도 그림 나오면 일단 가장 무난한 그림이 될 수 있습니다. 이게 전형적인 그림이 될 수 있는 상태고요. 확률은 고확률이 지금은 현재로서는 제일 높은 확률인데 윗꼬리를 만약에 여기서 더 달아가지고 여기를 찍고 이렇게 밀려서 마감을 하거나 또는 오후장 들어와서 지금 이 상태에서 이렇게 더 밀려가지고 윗꼬리를 아주 길게 달게 되면 이 자리에 안착했다라고 얘기하기는 어렵습니다. 요렇게 되면 안착 가능성은 좀 높아져요. 요렇게 마감을 하게 되면 일단은 초반 분위기는 나쁘지 않습니다만 아직은 조금 더 지켜봐야 되는 상황. 지금 또 상황을 놓고 보게 되면 오늘 월요일이기 때문에 주봉 아직은 뭐 변수가 많은 상황이긴 합니다만 34,500원 이 앞에서 딱 만들어 놓고 지금 양봉을 만들 수 있는 상황을 만들었잖아요. 여기서 만약에 전주 고점인 35,450원 요거 돌파한 이후에 몸통으로 이렇게 한번 올려주는 그림 나오게 되면 바로 이 자리 보러들 갈 수 있어요. 이 자리 보러들 갈 수 있는데 일단 그 부분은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현재 흐름으로 봐서는 나쁘지는 않은데, 아, 이건 더 올려야 되죠. 요건 더 올려야 되고, 현재 흐름으로 보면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데 일단 오늘 요 정도 마감, 요 전후에서 마감, 내일 요 자리 한번 도전, 수요일 날 한번 요 자리를 맞고 밀리는 정도, 추가적으로 밀리는 정도, 그리고 목금 해가지고 다시 돌려주면서 이 자리 돌파 시도가 나와주는 정도쯤 되면 생각보다 조금 더 이 자리 안착 가능성을 확실하게 높이면서 조금 더 빨리 요 자리 돌파 시도가 나올 수 있는, 일단 말씀드렸던 그 시나리오대로 갈 수 있다면, 일단 지금 보고 있는 시나리오는 그런 정도의, 지금 오늘 오전 흐름으로 봤었을 때는 그런 정도의 시나리오가 일단 예상되는 그림이기는 합니다. 다만 에이치엘비 자체가 워낙 여러분들도 뭐 많이 아시다시피 차트대로 움직이지 않는 경향들이 원체 많기 때문에 일단 아무 지금 뭐 뉴스나 이런 거 없다라고 가정을 하고 봤었을 때는 요 정도 흐름으로 가주면 제일 맞을 것 같고, 목요일이나 금요일 정도 선에서 반등 나오면서 뉴스 하나 정도 띄워줄 정도면 요 자리 도전, 돌파 도전도 한번 가능성을 볼 수 있는 그런 정도의 흐름이 될 가능성이 일단은 주 초반 보인다. 요런 정도로 일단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나머지는 장 마감 이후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